다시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잠시만요.
와, 저 아니야.
와, 다시 앉은 거야?
오빠 빨리 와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왜요?
아니요, 그냥.
잡아먹지 않아요, 괜찮아요.
인터뷰
아, 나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이제 이런 얘기 안 할 거야, 이제. 여보세요?
네?
괜찮아요?
예.
아, 미스터 배.
일단 여기 오세요.
인터뷰 빨리 자, 맥주 준비했어요. 빨리 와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그건 진짜 진짜 오래
빨리 갔다 와요, 그러면. 알았어요.
약간 네.
빨리 갔다 오세요. 남자들이 약하네.
아, 그러게요. 약하네요.
아유.
에, 그 아니요 하면 되지.
뒷발 대지 마. 앞으로 다시 오세요.
뒷발 대지 마.
이리 오세요, 빨리.
뒷발 대지 마. 앞으로 오세요. 야. 야, 미스터 박 설거지 진짜 많이 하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먼저 갈게요. 네. 아, 이거 헹구기만 하면 되는데.
여보세요.
와, 남자 아니.
어디 갔다 왔어요?
저거 설거지 헹구기만 하면 돼요.
제가
다 닦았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다 도망간다. 진짜 시트콤 같아.
제가
다 닦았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할게요.
여보세요. 우리.
잘했습니다.
아, 네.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뭐지? 내가 잡아먹나?
아, 미치겠네 진짜. 와.
쭈쭈바 드실래요?
빨리 와.
네, 아이스크림.
쭈쭈바.
쭈쭈바 먹고 빨리 오라고 그러니까 빨리.
쭈쭈바.
근데 난 지금 기분 좋은데.
뭐?
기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으면 됐죠.
저는 알아요.
왜?
저 이제 1pick, 2pick 일을 하셨잖아요.
아, 그럼 1, 2pick이 다 지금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그래 기분 좋다.
아, 그러네.
그래서 제가 나갈라니까 못 가게 하잖아요.
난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아니, 이제 첫인상 바뀌었어요. 아니, 그냥, 아니.
아니, 변화는 있지. 무조건 변화는 있지.
저도 변화 있거든요.
응, 변화는 있지. 자기소개하고.
난 자기소개하고 변하고 완전히 컸는데?
아, one pick, two pick이 바뀌었으면?
그렇지. 완전 바뀌었지.
어떻게 다르지?
왜냐면 나이, 그리고 지역.
응.
그리고 무자녀 뭐 이런 것도
저 담배 풉니다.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담배 풉니다.
나도 담배.
담배 피는 둘은 안 된다.
이쪽은 담배만 하고 이쪽은 술, 담배 다
우리
둘
하고.
둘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 필더라고. 그래서 나는 집에 가는 게 맞아.
일단 마셔요.
갑자기?
응, 하나, 딱. 1, 2번이잖아. 1, 2번이 숙소까지 데려다 줄게. 자,
그래서 생긴 거구나.
바래다 줄게요.
가자, 가자. 저 데려다
가요.
내가 무슨 애기다 이거 뭘 말해줘. 치웠까.
아,
됐어.
드릴게요, 데려다 드릴게요.
내 혼자 갈게.
이, 빨리 가요.
저희 데려다 드릴게요.
에이, 좋으면서. 에스코트 얼마만이야.
안 끊으면 <laughs> 진짜 밤새.
감사합니다. 가시죠. 안 취하셨죠?
아니, 우리가 여기, 아, 우리 정숙님 바래다 주고 올게요.
아, 혹시나.
한 잔 먹을까요?
안 주무셨네.
저는 인터뷰하고 왔어요.
인터뷰 한 잔 먹을까요?
예.
아, 뭘 먹어, 가, 이제.
아니, 그러니까 자꾸 이런 고어를 자꾸 한다니까. 이런 고어는 원치 않아.
우리가 자야 스태프분들이
아.
숙소에서 먹으면 되지.
아, 주여.
<laughs> 자, 일단, 자, 가운데 딱 놓고, 우리, 예, 들어가세요.
아우, 갑자기 주여까지 나오네.
예.
들어가시죠.
뭘 들어가. 갔다 오자니까, 오자고.
아, 연애 가는 것도 아니고, 가시죠.
1픽, 2픽이 가야지, 같이, 기사님들이.
너 범죄자야? <laughs> 하면서.
야, 안 높네요, 여기. <laughs> 여기 힘든데.
<laughs> 안 놀.
안 높죠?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천천히 가. 아, 미친 건데, 지금.
머리야, 두야. 아, 두야.
남자 둘이 sharing
아, 잠깐만, 이거는 이래야 되잖아. 이렇게 해야 진짜 오늘 그 완전 호사를 누리네.
인간이니까, 행복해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예. 야, 양옆에 1, 2픽이면, 그지?
너무 진실됐어요, 지금 눈이.
좋아, 좋아. 우리도 행복해.
좋은 거 맞아.
새끼 때 못 느꼈던 그 느낌 아니에요?
아니야, 있어. 이 명이 나한테 꼬셨잖아.
응?
아.
첫인상 one, two 같이 이렇게 지금 팔짱까지 이렇게 껴주면서 이렇게 하잖아.
배려해 준 거야, 지금 나한테?
아니지, 걸으라고.
양보해 주나?
천천히 걸으라고.
그래, 알았어. 천천히 걸으라고 그러니까. 1, 2, 1, 2, 1, 2. 천천히 가라고 그러니까.
들어가세요. 네. 고생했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봅시다.
네, 네.
아, 오늘 뵙겠습니다. 조금 이따.
와.
자, 남자들이 이제 그녀를 퇴근시키고, 이제서야 좀 한숨을 쉬네요.
아, 진짜 힘들다. 와, 미치겠다. 이 시간까지.
빨리 자라.
아니, 들어가시라고. 예, 들어가세요. 예.
그래, 좋았나 봐. 아, 됐다, 이제. 아, 퇴근이다.
아, 텐션이 높아갖고, 진짜. 아, 힘들어.
저는 텐션보다는 이제 술이 높아서 못하겠다, 진짜. 술 안 드시죠? <laughs> 진짜. 아, 진짜 한 세 명이랑 대작한 것 같아, 지금. 아, 머리 아파.
일단 얼른 좀 쉬고. 안 쉬고 쉬고. 아, 나 안 쉬고 싶은데 씻어요.
아유, 힘든 하루였네요.
아이고, 뒤라. 아이고, 뒤라. 아이고, 뒤라. 아이고, 뒤라, 뒤라. 이리 오시고. 아, 좋습니다. 버스다.
그대로 잠들 것 같은데요? 잠들었네요.
잠들지, 잠들지.
정말 피곤했나 봐.
미동도 없으시네.
매일 새로운 ENA.